금줄 이건선. 자유의 다리 금줄을 울고 넘는 바람은 아는가? 이 절절한 말씀을 햇빛마저 지키고 가는 임진강물은 알면서 흐르는가? 이 슬프고 아린 가슴 찢기고 찢겨 갈갈이 펄럭이는 천조각은 우는가? 자유의 다리 어디쯤 건넜을 쯤 기어이 가로막고야만 하는 울긋 불긋 희끗희끗한 천조각, 조각마다 피 터져 뿌려진 영혼의 울부짖음의 흔적, 금줄이 되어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성욕인가, 성욕인가? 아려와서 슬퍼와서 아파와서 피멍을 폭발하듯 하늘로 꽂히려다 천조각에 떨어져 새겨지는 글씨, 이름하여 낙서라 하자. 서왕당 금줄, 디엠지 자유의 다리, 서왕당 금줄 셔터에 담는 손끝 바르르 떨고 있는 낙서, 낙서의 파장, 자유의 다리 아래 수련잎들, 영혼의 징검다리인가? 파르르 떨고 있는 것을.